영화 검은 수녀들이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다. 이틀 연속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하며 그 여운은 아직도 여전히 많은 이들의 마음을 뒤흔들고 있다. 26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검은 수녀들은 지난 25일 하루 동안 무려 21만 7,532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1위에 오르며 그 기세를 이어갔다. 누적 관객 수는 39만 8,917명에 달하며 개봉 첫 주부터 강력한 흥행력을 입증하고 있다. 이제 이 영화는 단순한 오컬트 영화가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영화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관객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검은 수녀들은 단순한 공포 영화가 아니다. 그 속에 담긴 메시지, 인물들의 심리적 갈등, 그리고 그들이 겪는 고통과 절망은 관객들을 극장 안으로 끌어들인다. 이 영화는 강력한 악령에 사로잡힌 소년을 구하기 위한 사람들의 이야기로 그들이 금지된 의식에 도전하며 벌어지는 사건들을 그린다. 많은 이들이 이야기가 너무 짜릿하고 예측할 수 없다며 영화에 대한 흥미를 표하고 있다. 영화를 더욱 강력하게 만든 또 다른 요소는 바로 출연진이다. 송혜교는 이번 영화에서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면모를 선보이며 큰 화제를 모았다. 그녀는 차가운 이면의 복잡한 감정을 훌륭하게 표현하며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든다. 전여빈은 그녀만의 섬세하고 강렬한 연기로 영화의 깊이를 더했다. 이진욱은 그동안 보여준 로맨틱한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강렬한 캐릭터를 소화하며 새로운 매력을 발산했다. 문우진 역시 안정적인 연기를 선보이며 영화의 흐름을 더욱 탄탄하게 만들었다. 이 네 명의 배우들이 그려낸 복잡한 감정선은 영화를 더욱 입체적으로 만들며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한다. 그들의 연기는 단순히 대사를 전달하는 수준을 넘어 각각의 캐릭터가 가진 내면의 싸움을 고스란히 드러내며 관객의 감정을 자극한다. 영화 검은 수녀들은 단순히 스크린에서 보여지는 것이 아니다. 극장 안에서의 경험이 그야말로 압도적이다. 영화가 진행되는 동안 긴장감 넘치는 음악과 비주얼, 그리고 각 장면마다 숨겨진 비밀들이 관객들의 이목을 끌며 몰입감을 극대화시킨다. 특히 영화 속 의식 장면은 그 자체로 강렬한 시각적 충격을 안겨주며 관객들은 마치 그 자리에 있는 듯한 기분을 느끼게 된다. 이러한 특수 효과와 뛰어난 제작은 이 영화를 다른 공포 영화들과 확실히 차별화시킨다. 검은 수녀들은 개봉 전부터 큰 기대를 모았고 그 기대에 부응하는 성과를 거두었다.
관객들은 이 영화를 보고 난 후 소름이 돋았다. 이건 단순한 공포 영화가 아니다. 스토리가 너무 강렬하다며 끊임없이 긍정적인 반응을 쏟아내고 있다. 또한 영화의 분위기와 캐릭터들에 대한 분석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며 영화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는 대화가 이어지고 있다. 누리꾼들은 송혜교의 연기 완벽하다. 전여빈의 캐릭터가 너무 강렬하다며 그들의 연기를 찬사하고 있다. 이 영화는 공포 장르를 넘어 인물들의 내면을 파헤치는 심리 드라마로서의 면모까지 갖추고 있어 더욱 많은 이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이틀 연속 1위를 차지한 검은 수녀들은 앞으로도 박스오피스에서 계속해서 높은 순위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개봉 첫 주에 벌써부터 39만 명 이상의 관객을 동원한 이 영화는 그 자체로 이미 흥행 대박을 기록한 셈이다. 하지만 이 영화는 단순히 흥행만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다. 그 안에 숨겨진 메시지와 캐릭터들의 심리적 깊이는 많은 이들에게 생각할 거리를 제공하며 영화가 끝난 후에도 여운이 남는다. 앞으로 검은 수녀들이 어떤 반향을 일으킬지, 그리고 추가적인 관객들의 반응이 어떻게 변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영화 팬들은 이 영화를 단순한 오컬트 영화로 끝내지 않고 그 안에 담긴 사회적 메시지와 인간의 본성에 대한 깊은 질문들을 놓치지 않고 있다. 이 영화는 공포와 스릴을 넘어서 관객들에게 생각할 기회를 주는 작품이 될 것이다. 검은 수녀들은 이제 더 이상 하나의 오컬트 영화로만 남지 않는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하나의 문화 현상이다. 출연진의 연기, 탄탄한 스토리, 그리고 압도적인 시각적 효과가 결합되어 완성된 이 작품은 관객들에게 단순히 공포를 안겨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내면을 파고들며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이 영화는 단순히 한 번 보고 끝낼 작품이 아니다. 관객들은 이 영화를 두 번, 세 번 더 보고 싶어 할 것이며 그 속에서 발견되는 새로운 의미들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할 것이다. 검은 수녀들의 여운은 오래도록 관객들의 마음속에 남을 것이다. 이 영화를 보고 나서 느꼈던 감정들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무엇을 배우고 느꼈는지에 대해 생각해보는 것이 이 영화가 제공하는 진짜 가치일 것이다.